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2020년 3월 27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우리의 삶에 비춰보게 하시고 또 우리가 주와 함께 동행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우들이 읽어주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11장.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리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섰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가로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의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걸쳐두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은 자기 겉옷과 다른 이들은 밭에서 벤 나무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에 대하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다. 이튿날 저희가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저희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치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멸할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기이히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매양 저물매 저희가 성 밖으로 나가더라.
오늘 본문에서는 드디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첫 번째로 입성하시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제 예수님의 수난을 받을 준비를 하시는 장면입니다. 특별히 이 기간은 유월절이 시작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중해 연안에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절기를 지내기 위해서 성지순례를 많이 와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양한 민족에 속해 있던 유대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하면서 그들 속에서 열망과 소망이 분출되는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과 이 예루살렘에 첫 번째로 입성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야, 가서 한 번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좀 가져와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디선가 어린 나귀를 하나 구해왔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 어린 나귀가 아직 장성한 나귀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별로 값어치가 없고 그냥 아이들이 뭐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뭐 이렇게 끌어다가 같이 놀고 재밌게 하는 그런 장난감 같은 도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특별한 의도를 가지시고 그 나귀를, 어린 나귀를 가져오라고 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나귀를 타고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깔고 그곳에 엎드려서 경배하면서 이르기를, 우리의 조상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는 호산나 하더라 하면서 찬송을 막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꼭 예수님을 위해서 찬송을 부르는 것은 아니에요. 단지 그 예루살렘 축제 가운데 많은 요소들이 있었던 것이죠. 사실은 여기저기서 찬송이 있었는데 그 모습이 돋보였어요. 왜 돋보였냐면 좀 그 풍자적이고 해학적인 어떤 그런 것입니다. 로마 제국이 발달한 그 지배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곳곳에 로마의 군대들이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선장군처럼 전쟁에서 이기면 군마를 타고 승지의 퍼레이드를 벌이는 그런 장면들을 그 당시의 사람들은 많이 봤습니다. 역시 승전가를 부르고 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이 아니라 아이들 장난감 같은 그런 자그마한 나귀에 의지해서 예수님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굉장히 웃고 슬픈 이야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조롱하듯이 비웃듯이, 또 어떤 사람은 진정으로 야, 진짜 우리의 메시아가 오셨다 이렇게 하면서 그 엎드려서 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의 나라요, 또 예수의 나라요, 다윗의 나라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것은 것인지는 모르지만 이 스가랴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입성을 통해서 놀라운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스가랴서 6장 12, 13절을 읽어드리면, 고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순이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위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위에 있으리니 이 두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였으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들어가시다가 이 날이 저물어가지고 이 무화과 나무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가 이 순만, 이 겉 잎사귀만 풍성하고 사실은 열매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당연히 그때는 열매가 없을 때입니다. 사실은 있을 때가 아니에요. 아직 열매가 얻어지려면 한참 기다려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합니다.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야 하면서 다시는 너희가 결실하지 못하리라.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한마디로 죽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때 배가 많이 고프셨는 것 같아요. 저녁 무렵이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배고파서 그랬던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거는 뭐냐면 이 무화과 나무라는 것 자체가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고, 또 그리고 메시아가 오는 시기에, 예수님 메시아가 오는 시기에 왜 이 열매가 없느냐, 이런 아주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전체를 이야기하면서 왜 나를 환영하지 않냐, 내가 낮에 그 어린 나귀를 타고 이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전 진심으로 나를 환영하고 내가 메시아임을 고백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모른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지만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저자는 사실은 그런데 의미를 많이 둔 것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 예루살렘 성 안에 가장 종교적이고 가장 거룩하고 가장 핵심적인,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clears throat> 기구였던 예루살렘 성전을 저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장사하고 있었던 사람들, 환전상들. 그래서 이들에게 상을 뒤엎고 채찍질을 하면서, 물론 그걸 때린 것은 아닙니다. 그 바닥을 때리면서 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이곳이 기도하는 집이지 어떻게 너희들이 그렇게 여기서 돈을 버는 장소로, 이 타락의 장소로, 뭔가 거룩함이 사라져버린 장소로 되어 있느냐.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을 보았던 이 바리새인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본격적으로, 야, 저거는 그냥 놔두면 안 되겠다. 우리의 체제, 우리의 이 제사 시스템, 이거를 완전 무너뜨리기 위해서 저가 노력을 하는구나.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그 본질을 꿰뚫어 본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평화와 정의를 구현해야 될 이 예루살렘 성전이 환전상으로 말미암아서 먼 곳에서 온 사람들이 동물을 끌고 올 수 없기 때문에 동물을 사고, 또 이 성전에 관련된 이 헌금은 또 성전 화폐를 드려야 돼요. 로마 화폐를 드리면 안 됩니다. 헬라 지역 화폐를 드리면 안 돼요. 또 다른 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화폐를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어요. 거기서 또 돈을 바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동물을 사고 팔고 그 돈을 바꾸면서 거기서 환전하게 되는 그 이득금, 그거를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상납했어요. 바꿨어요. 그러면서 뒤에 있었던 그스름 장소를 빌려주면서 돈을 많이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벌게 되는 구조가 있었습니다. 이걸 예수님이 아시고, 야, 너희들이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해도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너희들을 원하지 않는다. 너희들의 그런 모습은 여기 보면 강도의 굴혈이란다. 강도들의 소굴이라는 뜻이에요. 너희들 강도들의 소굴이구나. 이런 뜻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하는 모습을 보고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예수를, 야, 우리의 적으로 생각하고 저거 가만 놔두면 안 되겠다. 뭔가 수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들었어요. 그 전에도 갈릴리에서도 그렇고 그 전에도 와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별로 좋게 생각 안 했는데 그런 첩보들이 예루살렘에 다 보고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이 성전이라고 하는 가장 그 종교 세력의 형성된 기득권 세력 앞에서 예수님이 채찍질을 하시고 그들을 상을 뒤엎고 환전상을 뒤엎는 모습은 그들에게 적개심을 넘어서 이제는 뭔가 행동으로 예수를 제거해야 되겠다라는 그 모습을 결심이 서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 늘 이와 같은 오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세상이 돌아가는 그 모습, 참 희극적인 모습이죠. 웃으면서도 슬픈 모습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웃으면서도 슬픈 모습입니까? 과연 본질, 교회의 본질은 뭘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본질은 뭘까? 이것을 늘 고민하고 생각하고 정말로 기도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야 되고 주님의 은혜를 성취하고 가난한 자, 병든 자, 이방인, 여인, 또 많은 정말로 교회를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문을 열어서 개방해서 그들을 교회 안으로 오게 해야 되는데 우리들만의 시스템, 우리들만의 좋아함을 정말로 이곳에 하나님이 계실까 우리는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정말로 주여 나의 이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우리 공동체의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우리 한국교회 전체를 용서하시고 속히 코로나19와 같은 일들이 잠잠해지게 도와주시고 전 세계의 선교사들을 내쫓고 선교사들을 핍박하는 그 많은 나라들, 또 그리고 자본주의의 과잉 상태에 있어서 먹고 마시고 가난한 나라를 핍박하는 그 나라들이 이번에 선진국을 중심으로 얼마나 코로나19가 퍼져가고 있습니까? 원인은 사실 잘 몰라요. 그러나 추정을 해보는 거죠. 추정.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를 되돌아보면서 주여 우리 행복한 교회가 제대로 된 공동체였나, 아버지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이 멸망에 이르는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 붙잡고 정의와 진리의 길, 평화와 안식의 길, 자비와 선행의 길을 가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샬롬.